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 shuffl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근데 이제 스크립트를 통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shuffle이 무작위로 이렇게 섞는 거죠. 무작위로 이렇게 섞는 건데, 우리가 뭐야? 어, 예를 들어 뭐 천 명 중에 다섯 명 뽑는다든지 뭐 이런 식의 있겠죠. 이런 이럴 경우 뭐야, 무작위로 이렇게 정렬을 시킨 다음에 뭐 위에서 다섯 명 뽑든 아래에서 다섯 명 뽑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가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스크립트를 통한 거니까, 자, 지금 보면은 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에이 투부터 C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씨티 get last row 하면은 어, 마지막 뭐 행이 이십이다 그러면은 에이 투 씨 이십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r 점 activate 해볼게요. 자, 저장하고 실행시켜 볼게요. 실행시켜 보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는지 봅니다. 자, 지금 우리가 선택됐죠. 선택이 됐는데, 자, 잘 됐어요. 자, 지금 요런 요렇게 우리가 접근하는 거. 자, 그리고 이걸 자, get values 해가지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배열로 가져오죠. 자, 봅시다. 자, 실행해 봅시다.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쭉 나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요거를 무작위로 섞으면 되겠죠. 섞으면 되는데, 자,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지금 자, 요거를 어떻게 랜덤으로 할까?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각각 지금 제일 마지막 요소에다가 랜덤 수를 이렇게 넣고 나서 넣고 나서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랜덤 수를 기준으로 해서 sort를 시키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그러고 나서 어떻게 제일 마지막에 우리가 이 마지막 요소들을 삭제해 주면 되겠다 이거죠. 근데 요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패턴이에요. 패턴인데, 자, 그러지 말고 자, 요렇게 봅시다. v sort 해가지고 자, 우리가 A와 B가 있으면은 자, 요렇게 됐는데, 자, 요렇게 됐는데, 자, sort란 거는 우리가 내부적으로 뭐야, sort의 알고리즘 뭔지 모르죠. 우리는 아, 우리는 뭐냐, 여기서 어, A와 B 요거는 각 요소죠. 여기서의 V의 각 요소는 배열이죠. 배열, 배열, 배열. 그 안에 배열에는 뭡니까? 세 개의 요소가 있는 요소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 A, B 이렇게 넣어주면은 요 두 개를 배열을 비교해 가지고 우리가 요 sort라는 이 코딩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비교값만 해주면 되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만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냐? 자, Math.random 해가지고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면 무슨 뜻이 되냐면은 Math random 이거는 뭡니까? 영에서 일 미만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영 점 오를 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요 말은 뭐냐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영 점 구구일 때는 영 점 사가 되겠죠. 아, 사가 되겠죠. 그리고 요게 영 점 영일이라 그러면 영, 영 점 일이다 그러면 이거는 결과는 마이너스 영 점 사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예를 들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그리고 중간에 영, 그 사이의 값을 리턴해 준다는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어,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 결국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 아, 플러스 영 점 사 마이너스 영 점 이 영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해준다 이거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온지 이것만 확인해 보면 되겠죠. 이렇게 어떻습니까? 지금 요게 넘버 순인데 어떻게 일, 이, 삼, 사가 아니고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지금 만들어졌죠. 그래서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만들어진 거죠. 자, 여기서 음, 자, result 다섯 명을 뽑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V의 slice, 자, 영에서 다섯 개를 뽑는다. 그리고 V underbar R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해 봅시다. 실행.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뽑은 거죠. 자, 지금 오늘 배우려고 하는 건 요거를 지금 sort의 기본 개념을 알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거는 자, r.randomize, randomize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아, range 객체 범위가 가지고 있는 method예요. Method. 자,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하면은 요 자체가 무작위로 이렇게 섞이는 거예요. 요 자체로 무작위로 섞인다 이거예요. 자, 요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할 수도 있습니다. 있고, 자, return 해가지고 한번 볼까요? 자, 실행하고 저장하고 실행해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랜덤으로 됐죠? 자, 랜덤으로 됐습니다. 랜덤으로 됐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randomize라는 method가 있다 이거죠. 자, 이거를 이용해도 우리가 할 수 있고, 그 기본적인 건 sort. 자, 요, 요 구분만 정확히 이해하면은 아주 쉽게 우리가 배열을 랜덤으로 이렇게 sorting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